안녕하세요, 망고펜슬입니다. 오늘은 이 육공 다이어리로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볼 건데요. 이 다이어리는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이공 일러스트 작가님의 스노우 라벤더 육공 다이어리예요. 어, 자세한 리뷰는 지난 영상 텐바이텐 언박싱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속지는 이렇게 왼쪽 페이지에는 위클리 페이지로 돼 있고, 오른쪽은 어떤 주제로 이렇게 기록을 하는, 그리고 이렇게 느낌을 쓰고 그런 속지로 이제 오늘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 어, 위클리는 매일 써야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쓰기 위해 따로 휴대폰에 매일 적어놨어요. 그러면 꾸미기를 해봅시다. 이 샌디 라이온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이미지랑 좀 잘 어울리죠? 요거 귀여운 친구를, 헐 귀여워. 귀엽잖아. 잠시 잠시. 근데 여기 이렇게 딱 붙이면 뭔가 허전하니까 밑에 좀 채워줄 건데, 어떻게 채워줄 거냐면, 음, 이건 제가 썼던 스티커인데 여기 이 부분을 잘라서 배경처럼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귀엽죠? 벌써 러블리한데? 그다음에 이것도 샌디 라이언 스티커인데, 아, 이거는 칼선이네요. 아, 다 칼선이구나. 그다음에 화요일은 이공님 이 떡메모지를 쓸 거예요. 이 떡메모지로 이렇게 속지처럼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얘가 상대적으로 너무 튀어서 얘를 떼서 바꿔줄 거예요. 오늘은 이 스티커 중에 노란색을 한번 붙여볼게요. 노란색을 여기. 그리고 화, 뭐 금요일 칸에는 이 떡메모지를 붙여줄게요. 붙여줄 거예요.
어, 마스킹 테이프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 이 속지 밑에 거를 떼서 붙여볼게요. 위에도 하나 더 붙일까요? 그 딱 저 속지처럼 이렇게 아래 위로 미니 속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보다 보니까 뭔가 이게 형광 느낌이 많아서 이것도 아, 아까워. 다음 기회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여기는 이렇게 써봤고, 여기는, 어, 일기보다는 일정, 해야 할 일정을 써볼 거예요. 바로 이 루카랩 샤이닝 젤 스틱과 함께 <laughs> 젤 스틱으로 써볼게요. 이런 거 무심하게 써야 되는 거, 써줘야 되는 거 아시죠? 그게 매력이라고요.
이렇게 무심하게 써줬고 이제 할 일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일도 다, 다 적어봤고, 그다음에 여기는 제가 이번 주 내내 들었던 노래 가사를 써볼 거예요. 오늘 주제는 바로 제 영수증입니다. 제가 돈을 너무 헤프게 써서 돈을 얼마 썼는지 좀 확인해 보려고 써보려고 해요. 자, 영수증을 쓸 건데 여기가 너무 휑할 수 있어서 말풍선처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과연 성공할까요? 자, 여러분 다시 하겠습니다. 재도전! 원래 한 번에 성공하기 힘들어요. 아시죠? 제 생각에는 펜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조금 이상하니까 검정색으로. 이거 무심하게 써줄 거예요. 아시죠? 언니 이거 봐봐. <laughs> 자, 여러분 원래 실패는 두 번까지는 있어도 돼요. 마지막 시도입니다. 아, 속지 아까워. 자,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다양한 시도를 하는 거예요. 짜잔. 영수증, 영수증입니다. 그럴싸하지 않나요?
이렇게 다이어리를 완성을 했어요. 여기는 위클리고, 여기는 위클리고, 여기는 영수증, 가계부 겸 영수증. <coughs> 이렇게 이공님 다이어리로 다이어리를 꾸며봤는데 어, 이런 색감이나 그 분위기 자체가 되게 러블리한 느낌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